인터넷 쇼핑몰에서 물건 구입하실 때 이게 진짜 괜찮은 물건인지 사용 후기들 참고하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좋은 후기만 소비자 눈에 띄게 한 쇼핑몰 업체들이 적발이 됐다고 합니다. 어떤 얘기인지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장가희 기자.
네, 장가희입니다.
네, 온라인 쇼핑몰 후기 중에서 좋은 글만, 그러니까 좋은 어, 리플들만 눈에 띄는 곳에 배치한 쇼핑몰들이 적발이 됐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에스엔에스 기반 온라인 쇼핑몰 일곱 곳에 전자상거래 등에서의 소비자 보호에 관한 법률을 위반한 혐의로 과태료 삼천삼백만 원을 부과하고 시정명령을 내렸습니다. 이번에 적발된 쇼핑몰 중에서는 소비자들의 눈에 익은 곳도 몇몇 있었는데요. 지난해 곰팡이 호박즙 논란이 있었던 임블리도 그곳 중 한 곳입니다. 임블리를 운영하는 부건에프엔씨는 후기 게시판을 운영하면서 상품평이 좋은 후기만 게시판 상단에 노출되도록 했고요. 불만이 담긴 후기는 게시판 하단에 나오도록 했습니다.
네, 또 적발된 다른 쇼핑몰들은 어떤 수법을 썼습니까?
네, 하늘하늘, 룩앤민, 글랜더 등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같은 에스엔에스에서 영향력이 큰 인플루언서 중심으로 운영되는 사업체가 많았는데요. 이들은 교환, 환불 기준을 마음대로 정했습니다. 단순 변심이나 배송 지연으로 인한 교환, 환불은 아예 불가능하다고 못 박거나 제품이 불량이더라도 수령 후 이십사 시간 내에 댓글로 남겨야 교환해줄 수 있다는 식이었습니다. 전자상거래법상으로는 물건을 받고 문제가 있다고 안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라면 반품과 환불이 가능합니다. 이 밖에 미성년자는 부모 등 법정 대리인이 동의하지 않으면 계약을 취소할 수 있는데 이를 고지하지 않은 곳도 많았습니다. SBSCNBC 장가희입니다.